오늘 중국의 신규 장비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유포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구월 삼일인 전승절행사를 위해 이동 중이었던 것 같은데 개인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본 건 크게 세 종입니다. 중형 전차와 보병 전투차, 그리고 차체를 공유하는 보병 전투차와 화력 지원 차량, 장갑 인원 수송차입니다. 먼저 차체를 공유하는 장갑 차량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해당 차량들은 기존 사진들을 고려했을 때 공수군에서 사용하는 차량 같아 보입니다. 여기서 동구권과 서방권의 공수부대의 개념 차이를 이해하고 가야 하는데, 서방의 경우에는 전선 후방에서 활동하는 경보병부대의 성격으로 정규 공수부대를 편성합니다. 물론 일부 특수전부대의 성격도 가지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 동구권의 경우에는 전선 후방에서 활동하는 것은 동일하나 경량화된 기계화된 정예보병부대의 성격입니다. 물론 일부 특수전부대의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방호력은 약하지만 장갑 차량이 편제된 기계화 보병이 전선 후방에서 활동하는 거지요. 우러전의 경우에는 공수군이 초기 공수작전 실패 이후에는 전선에서 충격보병의 성격으로 소모되었습니다. 중국의 공수군도 동구권의 성격처럼 기계화된 정예보병의 성격입니다. 그렇기에 항공기에서 낙하산으로 강화하는 장갑 차량을 보유하지요. 일단 사진상의 장비들은 장갑차와 삼십 밀리미터 무인 포탑의 보병 전투차, 그리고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탑재한 화력 지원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선에서 활동할 장갑 차량들은 차체 또는 포탑의 능동 방어 장치를 위한 위상 배열 레이더가 있습니다. 당연히 에이사겠지요. 이에 반해 후방에서 운용될 화력 지원 차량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저 포신이 백 밀리미터 포라기보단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용 포신일 거고, 포수용 조준경이 간소화된 이유도 그런 이유겠지요. 그리고 신형 전차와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이것도 동일 차체를 공유하는 것 같은데, 이런 방식은 러시아의 통합 차체를 사용하는 티 십사와 티 십오에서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전차와 보병 전투차도 능동 방어장치를 위한 위상 배열 레이더가 포탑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까 공수군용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능동 방어장치의 대응탄은 이축 발사대에서 발사되는 파편 방식의 탄으로 보입니다. 서방권의 표준인 트로피 능동 방어장치의 경우에는 자가 단조탄을 발사해서 요격하는 데 비해 제작하기 비싸지만 주변 보병의 부수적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파편 방식은 제작 난이도가 낮고 가격도 낮은 편이라 우리 군에서도 개발하기도 했었으나 전차와 함께 활동할 보병들의 부수적 피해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단점이 있지요. 중국은 수량이 있다 보니 그냥 파편 형식의 대응탄을 채택한 듯합니다. 넘어가서 두 차량 다 무인 포탑의 형식이고 전차의 경우 차체에 전투실에 전차 승무원들이 모두 탑승하는 방식으로 보이며 포탑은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에 버슬형 장전장치, 원격 조종 기관총을 탑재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이 무슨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냐 하실 수도 있겠으나 중국은 동구권 국가이면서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와 백이십 밀리미터 활 강포도 사용하는 국가입니다. 통상 중형 전차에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사용했었고 체급상 그리 보이네요. 일단 요건을 보면 통상 사 세대 전차라고 일컫는 차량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보병 전투 차량의 경우에도 동일한 차체를 사용해서 대형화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엔진이 앞에 있고 그 뒤에 조종사와 차장이 위치한 것으로 보이지요. 포탑의 경우엔 변경될 요소도 있겠으나 일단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한 무인 포탑입니다. 보통 중국의 보병 전투 차량이 화력을 중시해 비엠피 쓰리처럼 백 밀리미터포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함께 운용하는 모습과 다른 포탑인데 아무래도 자동 장전장치 등으로 승무원실의 공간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서 저런 형태의 포탑을 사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 중형 전차와 동일한 차체를 활용한 만큼 요즘의 추세가 된 고위험 환경에서도 생존성을 확보하는 사십 톤급 이상의 장갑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단 올라온 사진들을 보며 판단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중국을 무시하는 것 같은데 현실에 중국군은 미국에 근접하는 수준이며 거기다 수량까지 엄청나서 우리를 한참 압도 중인데 그런 상황에서 저런 신규 장비들까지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불바다에 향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걸 외면하려고만 하니 참 답답하기도 하네요.